잘못 입찰했을 때 보증금을 찾아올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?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서울경매학원입니다. 오늘은 보증금을 에, 몰수당할 위기에 처했는데 에, 보증금을 찾아온 케이스를 가지고 한번 에, 공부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증금을 몰수당하는 케이스가 있죠. 대표적인 게 어떤 게 있죠?
권리 분석을 잘 못해서 어, 그냥 무지성으로 입찰 들어간 경우, 네.
음, 권리분석 대표적인 게 뭐 임차인 인수, 그리고 아무 생각 없이 동그라미를 여러 개 치는 경우, 그죠?
어, 임차인 인수. 네네. 네네.
그런 케이스들이 있잖아요.
네.
그런 방법이 있다 그러면 돈을 주고라도 배워야 되겠죠?
네.
일억을 버리는 게 낫겠어요? 돈을 주고 배워서 찾아오는 게 낫겠어요?
찾아와야죠.
네, 물론 실수를 하면 안 되지만 사람인지라 사람인지라 잘못할 수 있습니다. 실수는 할 수 있지만 그 뒤에 대처도 중요한 거거든요. 아, 이, 자, 보증금 삼천이백만 원 찾아오는 방법이에요. 찾아오는 방법 제가 알려드립니다. 자, 요 임차인을 만납니다. 만나요. 만나서 친해져야 됩니다. 아, 만나 가가지고 기다려서 친해져서 같이 밥도 뭐 좀 먹고 고기도 좀 사주고요. 그래서 일단 친분을 좀 쌓을 시간이 필요합니다. 아, 임차인이 뭘 냈다고요?
유치권 신고자.
유치권 신고서라는 걸 냈네요. 최고가 매수인하고 임차인은 친해졌을까 안 친해졌을까요?
친해진 것 같습니다.
친해진 것 같죠? 어, 중대한 하자 아니냐라고 이의신청을 했을까 안 했을까?
했을 것 같습니다.
했겠죠. 했겠죠. 했더니 어떻게 됐는가 봐요. 구월 이십삼일 날 어우, 허가 결정이 취소가 됐다는 얘기는 보증금을 돌려준다 안 돌려준다?
매각 허가 결정 취소가 됐습니다. 돌려줍니다.
돌려줬다는 얘기죠. 첫 번째가 중요한 건 뭐예요? 누구랑 친해져야 된다?
임차인이.
임차인이랑 친해져야 된다. 아, 임차인이랑 사달라는 거 다 사주고요. 먹일 거 먹이고요. 예. 해야 되겠죠? 어, 그러면 얼마를 찾아올 수 있어요?
삼천이백이요.
삼천이백만 원을 찾아올 수 있습니다. 있습니다.